최근 한화오션이 개발한 차세대 스텔스 도료에 대한 관심이 뜨겁다. 이 도료는 적함의 감지 가능성을 대폭 줄여주는 혁신적인 기술로 해상 전투의 판도를 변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그동안 스텔스 기술은 공중 및 해상 작전에서 필수적인 요소로 자리 잡았지만 이 도료는 그 효과를 한층 더 끌어올릴 것으로 예상된다. 스텔스 도료는 전통적인 군사용 함선의 외관을 넘어 간섭 및 탐지 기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이 기술은 레이더파의 산란을 줄임으로써 적의 탐지망에서 사라지게 하고 전투 상황에서의 생존성을 높여준다. 한화오션의 연구진은 최신 나노 기술을 활용하여 도료의 화학 성분과 구조를 최적화하여 더욱 효과적인 스텔스 기능을 구현하였다고 전해진다. 트럼프와 같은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은 이 도료의 개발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이들은 이 기술이 해군 전투에서의 전략적 우위를 가져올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다. 특히 높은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 해군 함선의 스텔스화는 적의 공격을 회피하고 몰래 접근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한다. 이러한 점에서 한화오션의 도료 개발은 단순한 화학 물질의 발전을 넘어 군사작전의 혁신으로 해석될 수 있다. 더불어 이 도료는 미래의 해양 전쟁에 맞춰 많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스텔스 도료의 적용은 단순히 해군 함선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해양 작전과 방어 시스템에 사용될 수 있을 것이다. 또한 다국적 해군의 협력 강화 및 전략적 동맹의 수준을 높이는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다. 이처럼 한화오션이 개발한 스텔스 도료는 군사기술 분야에서의 혁신을 나타내며 해양 안보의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다. 이러한 기술이 실제로 적용된다면 해양 전쟁의 양상이 크게 변화할 것이다. 따라서 이 도료의 미래는 군사 전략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국가 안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된다.